심은 나무라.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게 축복하신, 혹시 여기 꽃을 다 받기로 되어 있는데 못 받으신 분이 혹시 있나요? 네. 다 받으셨나요? 못 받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제가 안 보여서 그래요. 장로님 이쪽. 제가 선포합니다. 공포합니다. 한승재 외 네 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대한예수교 장로회 어, 학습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김예린 외 여덟 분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복중앙교회 입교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김남호 외 아홉 분 이제 성복중앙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분들이 오늘 학습, 입교, 세례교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오늘 세례받고 학습받고 입교받은 분들이 평생 오늘을 기점으로 하여 더 성령 충만하며 믿음의 삶으로 그렇게 걸어가는 아들과 딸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고, 주의 전에 심기운, 주님의 호숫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사철이 마르지 않는 은혜가 풍족하고 사철의 열매가 그득한 형제 자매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예배의 순서를 따라서 정성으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예물을 통해서 우리 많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도 있게 하시오며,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 개인적으로도 영혼의 부요함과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직접 간섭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